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배구교실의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배구가 아닌 낚시로 이제 찾아뵙게 되는데요. 자, 오늘은 캐스팅 강의. 자, 원래 낚시는 오버헤드와 사이드 캐스팅이 제일 중요한데, 오늘은 자, 위에 전선줄 보이시죠? 전선줄. 자, 저기 루어 보이십니까? 루어 걸려있는 거. 자, 이런 상황에서는 overhand 캐스팅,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오버헤드 캐스팅을 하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럴 때 이런 사이드 캐스팅을 하는데요. 자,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이드 캐스팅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절도. 자, 그냥 흐리멍텅하게 이렇게 하면 거리도 별로 안 나가고 뭣도 없이. 자, 원래 배스 낚시는 뭐다? 간지. 캐스팅도 간지나게 해야 됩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캐스팅 낚시 간지, 절도 딱 잡고 딱 절도, 절도 있게 탁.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비거리가 한 30m 정도 가는 것 같네요. 자, 다시 회수. 회수하다가 고기 잡히는 건 아닐지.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드 캐스팅. 자, 오, 비거리 아주 좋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고기가 없다는 점. 아무리 던져도 안 나오는 점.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캐스팅. 하하하. 자, 마지막 절도. 자, 절도. 자, 보십시오. 캐스팅할 때 여유줄은 충분히 길게 주는 게 좋습니다. 길게 이렇게 너무 짧으면 초보자분들이 던지기가 어려워요. 그 이유는 이렇게 탄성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두 뼘 정도를 하고 캐스팅 하는 게 편하고요. 자, 일반인들 캐스팅하는 법. 이렇게 하면 비거리가 안 나요. 비거리가. 여러분들 비거리 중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들 다들 비거리 때문에 뭐 좋은 릴 쓰고 좋은 로드 쓰고 하시는 것 같은데, 자, 낚시는 절도만 한다면 마지막 순간에 절도만 준다면 비거리가 아주 좋아집니다. 자, 마지막 보여드릴게요. 자, 절도. 하나, 둘, 셋, 절도. 아, 훨씬 멀리 나가죠. 아, 비거리 아주 좋고요. 자, 고기 나오나요? 고기 나오나요? 아, 경치 아주 좋죠?
자, 이번에는 백핸드 캐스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사이드 캐스팅이었으면 이제 백핸드 캐스팅. 사이드 캐스팅이었으면 이제 백핸드 캐스팅. 보세요, 지금 장애물이 보이시죠? 장애물이 있을 때는 이렇게 캐스팅하기 어렵습니다. 오버헤드 캐스팅이. 자, 이렇게 장애물이 풀이 있을 때는, 자, 여기서 이렇게 오버헤드 캐스팅하면 정확하게 날아가지가 않아요. 저 벽 쪽에 붙이고 싶을 때는, 자, 그럴 때는, 자, 백핸드 캐스팅. 여러분들 백핸드 캐스팅을 어려워하시는데 똑같아요. 탄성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탄성 주다가 훅 나와버리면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자, 다시. 자, 탄성을 이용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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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이렇게 해주세요. 자, 좀 멀리 던지고 싶다 하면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자, 슈, 오, 비거리가 상당히 좋죠? 해주겠습니다. 고기는 안 나옵니다. 고기는 고기 없다. 이런 사이드 캐스팅 중요해요. 왜냐하면 자, 이렇게 오버핸드로 딱 캐스팅 해주면 장애물이 정확히 던질 수 없어요. 그럴 때는 사이드로 찹! 나무에 걸려버렸네? 호이? 보세요, 나무. 호이? 아, 이렇게 루어를 하나 잃나요? 짝퉁 루어 내꺼 3,000원짜리. 여러분들 이렇기 때문에 캐스팅을 잘해야 됩니다. 이만 전 가보도록 하죠. 바이. 루어 찾으러 간다.